65세 정훈 씨와 52의 은주 씨는 동네에서 소문난 인꼬부부였습니다. 하지만 이 부부에게도 해결되지 않는 오랜 전쟁이 있었으니 바로 화장실 변기 뚜껑 문제였습니다. 여보, 또 뚜껑 열고 물 내렸죠. 세균 다 튀어나온다고 몇 번을 말해요. 소파에 앉아 텔레비전을 보던 정훈 씨는 리모컨을 만지작거리며 대수롭지 않게 대꾸했습니다. 에이, 눈에 보이지도 않는 걸 가지고 뭘 그래. 괜찮아, 괜찮아. 하지만 그의 눈은 텔레비전 너머 아내의 표정을 살피고 있었습니다. 눈에 안 보인다고 없는 게 아니잖아요. 그게 다 우리 칫솔이랑 수건에 앉는다고요. 제발 물 내릴 때 뚜껑 좀 닫아요. 네.
아이고, 알았어, 알았어.
정훈 씨는 귀찮다는 듯 손을 내저었습니다. 정훈 씨에게 뚜껑 닫고 물 내리기는 사소하고 번거로운 일이었습니다. 은주 씨에게 뚜껑 열고 물 내리기는 위생과 건강이 걸린 중대한 문제였습니다. 둘 사이의 감정의 골은 변기만큼이나 깊고 어두워져만 갔습니다. 그러던 어느 날 은주 씨에게 좋은 생각이 떠올랐습니다. 그녀는 인터넷으로 특수 형광물질 가루를 주문했습니다. 그날 밤 정훈 씨가 텔레비전 드라마에 푹 빠져 있는 동안 은주 씨는 살며시 화장실로 들어가 변기 물 안에 가루를 솔솔 뿌렸습니다. 잠시 후 정훈 씨는 화장실에 갔습니다. 그리고 늘 그랬듯 시원하게 볼일을 보고 변기 뚜껑을 활짝 열어둔 채 물을 내렸습니다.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은 것처럼 보였습니다. 여보, 잠깐만 이리 와봐요. 재밌는 거 보여줄게요. 은주 씨가 작은 손전등을 들고 정훈 씨를 불렀습니다. 이 밤에 뭔데 그래? 투덜거리며 화장실로 온 정훈 씨에게 은주 씨가 손전등을 건넸습니다. 화장실 불 끄고 이걸로 한번 비춰봐요. 정훈 씨는 마지못해 불을 끄고 손전등을 켰습니다. 그리고 다음 순간 그는 자신의 눈을 의심했습니다. 손전등 불빛이 닿는 곳마다 보이지 않던 형광 가루들이 파랗게 빛나며 온 사방에 흩뿌려져 있었습니다. 바닥, 벽, 세면대, 그리고 칫솔꽂이에까지. 정훈 씨는 할 말을 잃었습니다. 눈에 보이지 않던 세균들의 이동 경로가 눈앞에 생생하게 펼쳐진 것입니다. 아내가 왜 그토록 잔소리를 했는지 온몸으로 깨닫는 순간이었습니다. 그는 천천히 고개를 돌려 문가에 서 있는 은주 씨를 바라보았습니다. 다음 날 아침 은주 씨는 조용히 닫혀있는 변기 뚜껑을 발견했습니다. 길고 길었던 변기 뚜껑 전쟁이 끝나는 순간이었습니다. 여러분 어떠셨나요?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